2023년 1월 26일 람디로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하세요?
이게 디토
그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은 약은 뭐라고 되죠?
그거래요. 작가님 폰인데 계속 카톡이 오네.
당신을 두 번 생각하는 제약회사 I love 유유.
사랑하는 사람에겐 잊지 마세요. I love
옛날 이제 촬영하는 카메라들은 이렇게 막 깨지는 느낌이 났지.
제약.
실제로 이제 옛날 영상들 보면은 막 지지지지직 그런 감성이 있는데.
미국 위생협회 인증을 받은 대성 보일러로 바꾸면 깨끗한 물이 싹! 가스비도 쏙! 대성 SI 보일러.
오일러.
대성 진짜 좋네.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식사만큼 중요한 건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주기적인 혈압 체크, 맞춤 커프로 정확하게, 앱 편리하게, 국제 기준으로 검증된 가정용 혈압계 오므론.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Going for zero. Omron Healthcare. 집에서도 꾸준히 관리하세요. 오므론. 의료기기 광고 심의필.
람디로그 되게 좋아하네.
안녕하세요. 올해의 커피 시상을 맡은 소유진입니다. 3천만 잔의 판매량을 기록한 대세 커피는요. 펄세스 스테비아 커피 믹스.
머리가 언제 또 이렇게 금방 자랐대? 좀 잘라야 되나?
소유진이 추천합니다. 당 걱정 없는 펄세스 스테비아 커피 믹스.
커트해야 되나? 다음 컴백을 위해 일단은 길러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이제 스스로 관리가 안 되는 시기가 와서 고민이 되네요. <clears throat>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또 이제 모자를 많이 써야 되는데.
너도 지금 같은 맘이면 오늘을 꿈꿔왔었다면 곁에 있어줄래. 이 밤 나의 목소리 들어줘. 키스 더 라디오.
2023년 1월 26일 목요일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내 아이디는 도토리 이펙스의 동현씨, 백승씨와 함께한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두 번째답지 않게 역시나 오늘도 굉장히 매끄러운 진행을 보여주신 두 분께 감사 인사 전하고 싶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끝곡으로 악동 뮤지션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 준비했고요. 지금까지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 저는 DJ 이민혁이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고요. 우리 내일도 행복해요. 안녕. 다들 잘 자요.